자, 등차수열 928번 문제입니다. 자, 공차가 양수인. 이거 되게 중요하지. 풀마되는데 양수 갖고 오는 거잖아. 그치? 자, 등차수열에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세 번째 항의 값이 얼마냐라고 물어봤어. 자, 힌트는 두 개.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거 연립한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이면 되는 거 알지? 그치? 자, 가힌트로 먼저 정리를 해봅시다. 여섯 번째 항은 첫째 항 더하기 몇 D? 그렇지. 5D. 기억나지? 여덟 번째 항은 첫째 항 플러스 얼마야? 그렇지. 7D. 이렇게 되겠네. 요게 빵이래. 그치? 자, 그러면 2A 더하기 12D가 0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나힌트 보자, 나힌트. 가힌트 요거를 한번 더 정리할까? 이거 양변 2로 나누면 A는 6D고, 그치? 아이고, 아이고, A는 6D가 아니지. 자, A 플러스 6D가 0이고, 자, 6D 넘기면 A 대신에 마이너스 6D를 넣을 수 있다라고 보지. 그치? 자, 그 다음에 나힌트 볼 거야, 이제 나힌트. 나힌트의 절대값 6은 아까랑 똑같이 A 플러스 5D라고 쓸 거고요. 절대값. 자, 7은 A 플러스 6D라고 쓸 거고요. 뒤에 플러스 2와 같다. 자, 그러면 당연히 이제 문자 하나를 줄이는 게 좋으니까 A는 마이너스 6D, 여기다 마이너스 6D를 집어넣으면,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D잖아. 그치? 마이너스 D의 절대값은, 자, 여기도 마찬가지. A에다가 마이너스 6D 집어넣으면, 어? 여기 빵이다. 2네. 간단하게 나오네. 그치? 그러면 어차피 이 마이너스는 의미 없잖아. 그래서 절대값 D는 2거든. 근데 여기 아까 힌트 있었지? 공차가 양수. 그럼 D값은 2겠네. 쉬운데 이거? <laughs> 자, 그래서 요거 D를 여기다 집어넣으면요. A 값은 마이너스 12. 자, 첫째 항 마이너스 12, 공차가 2인 등차 수열. 자, 마이너스 12 더하기 n-2 공차 2. 자, 2n. 자, 마4, 마10이니까 마16. 그래서 요게 일반항이, 잠깐만. 마이너스 14지 왜 이래? 16이 아니라 14. 요게 일반항. 자, 문제에서는 세 번째 항 구하랬으니까 A3은요. 2, 3, 6, 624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8이 되겠습니다. 자, 힌트 두 개 받으면 연립해야 된다라는 감을 꼭 잡으면 되고, 우리 첫째 항하고 공차 알면 공차가 기울기라고 생각하라고 그래서 선생님이 무조건 시작은 2n 이렇게 시작하라고 그랬지. 그리고 첫째 항 마이너스 12를 알면 여기다가 1 넣었을 때 마이너스 12가 나오려면 마이너스 14를 넣으면 된다. 그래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빨리 만들 줄도 알아야 되겠습니다. 자, 수고 많았습니다.